이 올라온 애들은 없어, 이쪽에서. 여덟 명 남았습니다. 우리 빼고 다섯 명 남았다.
그러게.
이, 삼, 사, 이, 삼, 삼, 일, 사, 삼.
아, 애매한 원이다, 진짜.
저 돌산에 아직 있는 애들은 아- 없겠죠?
나 사빵 일이야, 형. 뭐 줄 거 있나?
아, 위치 좋다, 위치 좋다.
오, 좋다. 이빵 이.
이 빵 이.
음,
하나 가져가, 그러면.
사이일.
사, 육, 일.
사이일이요.
음, 오케이. 위치 좋다.
위치 좋네?
음.
는 좋은데, 어, 와야 될 것 같은데. 아이씨. 저기, 이, 이, 이번에 있는 애도 있을 거야, 여기? 삼 번에?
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캐 때문에, 캐 때문에 제가 분립 제일 그거 해.
자리 좋으니까.
잘못하다가 쟤네한테 쌈 써먹힐 것 같은데.
이거 지금 집은 안 들린 것 같은데.
아마 능선에 있지 않을까, 지금. 엎드리거나 아니면 바위 뒤에 숨어서.
음.
이쪽에 완전히 숨을 수가 있으니까.
옵니다. 자기장 옵니다.
네.
나 이쪽 볼게요. 이 번 쪽에 볼게.
저는 일단 여기 봅니다.
저도 이 번 같이. 어, 이 번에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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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브레, 브레스 지금 조심.
온다. 어, 어.
형국이 조심.
나이스.
나이스!
형 살았어, 바로, 바로 킬이야.
아, 바로 사망이에요?
나 좀 먹었죠. 좀 먹을게.
아니, 드시, 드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아, 저, 저기 천장에는 없나 봐요, 지금. 아, 그럼 저 능선이나 집 뒤에 있는 건데, 결국에.
음. 그러니까 우리 지붕 한번 타도 되겠는데. 여기 지붕.
집에 있으면 골치 아프겠는데요, 이거? 와, 이거 삼 대 사인데?
같아.
아, 그런가?
네. 쟤네 괜찮은 위치 같은데, 브라형 조심해야겠다.
아, 이거 지붕 못한다, 이거. 이거 지붕 못하네.
네, 지붕 못 하실 것 같아요. 일단 풀도핑 하시고, 칠 초 남았습니다.
나, 나, 나 집에 있을게, 그냥.
네, 안에 들어가세요.
집 앞, 집 앞에! 끝, 끝에, 끝에, 끝에. 라인 끝에. 싸운다.
응, 봤어. 아, 나 쏜 거야. 일 번 핑. 일 번 핑에 있어.
위치 확인. 위치 확인. 세대.
어, 저기다. 가지마.
기절.
한 명 더 앞에. 그 자동차, 자동차 뒤에 바로. 자동차 뒤에 나무.
자동차. 오케이.
마지막 자동차 뒤에 있습니다, 지금.
오케이.
수리 조심. 천천히 하시면 돼요, 지금. 무리하시, 무리하시지 마세요. 저 각 벌렸습니다.
끝.
나이스!
끝, 끝, 끝.
<laughs> 예.
오케이.
넘어네요.
야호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랜만에 치킨 먹네.
녹화했어요. 그러게.
<laughs> 오랜만에 치킨 먹었네.